아, 맞다. 도구 형이 카톡 왔거든 나한테. 어? 지금도 카톡 왔다. 도구 형. 같은 서비면 니네 네 명 거기 사냥 못하는 건데 아쉽네. 가서 존나 패고 싶다. 도구 형님이 카톡 왔더라고요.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에 카톡 왔어. 우리 형님 짱인 거 뭔지 알아? 내가 보여줄게. 형들 존나 웃겨. 도구 형 존나 웃겨. 내가 보여줄게. 아니 무슨 동영상이 와 있는 거야 내 카톡으로. 도구 형이 뭐 야동 보냈나? 이 형이 왜, 왜 그러지? 이 시간에 무슨 야동 하나 보냈나 이 생각했거든요. 야, 봤는디 뭔지 봐봐. 방송도 안 하면서 그냥 혼자 이거 찍은겨. 도구 형 혼자. 방송도 안 하면서 혼자 이거 찍어가지고 <laughs> 이거 나한테 보냈더라니까? 다른 말도 없어. 딱 이거 하나 보냈어. 이거 딱 하나. 랑범 졸라 세다고요? 아, 보세요 한번. 봐봐요 한번 이거. 몹을 다 끼고 싸우길래 풀박스잖아. 일곱 마리잖아. 너 죽겠네 했는데 봐봐 한번. 있어 몹 다 끼고 싸웠는데 이겼어 만피로. <laughs> 전창이다 외창이야 도구형. 랑범 독식. 몹 일곱 마리 끼고 독식 쓰고. 아, 존나 귀엽지 않냐 근데? <laughs> 야, 존나 귀엽지 않냐 도구형? <laughs> 너 가만히 쓰고 이러고 나서 나한테 보내줬어.
아, 혹시 큰엄마 하고 있, 있은 사람 바로 접속해도 돼요, 지금.
<laughs> 이러고 나한테 보낸 거야 도구형.
아, 혹시 큰엄마 하고 있, 있은 사람 바로 접속해도 돼요, 지금. 조금, 조금 있다가 라- 그 태배 때만 다시 접속할게요. 큰엄마로.
니노 풀박스인데 피가 안 빠지면 도구형 존나 센 건 맞아. 거기다 카오야 지금.
삐따거님 팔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도구형 카오야. 아씨, 세다 세. 어? 이거 보냈더라고 도구형이. 존나 세. 케어. 케레 오 서버 내가 볼 땐 케어가 제일 세. 그건 맞아. 이제는 뭐 케어가 제일 센 건 맞는 것 같아 이제는.